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오늘은 도대체 이 인적성 실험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 많은 구직자들이 이걸 많이 공부하는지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걸 도대체 여러분들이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거 공부 안 하면 아무데도 못 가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 방법론은 무엇이고, 또 기업들이 이런 것들 어떻게 출제를 하고, 그럼 나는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고, 요걸 느끼는 시간. 자, 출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볼까요? 그럼 삼성 같은 경우에는 출제 범주는 제일 넓어요. 언어, 수리, 추리, 공간, 상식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언수추는 거의 모든 기업들이 다 비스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공간지각은 나오는 기업들도 있고 안 나오는 기업들도 있어요. 상식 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게 지금 출제가 되고 있죠. 핵심이 되는 건 사실 이제 언수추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이라고 하면 상식 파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문과들은 이 공간지각 능력이 상당히 약하니까 현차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해요. 하반기 도식으로 출제가 되고 상반기 때 공간이 나오니까 이런 메이저 기업을 생각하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공간 파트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건 여기서 그 각 영역별로 언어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차례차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언어 같은 경우에는 어휘 선택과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독해와 관련된 부분들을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그 다음 추리로 넘어가 보죠. 추리가 옛날에는 지금 G4 이렇게 나왔는데 요즘 이렇게 나와요. 다른 기업들도 좀 비스무리해요. 3단 논법. 이건 이제 모든 어떤으로 나와요. 오늘 제가 이 모든 어떤은 반드시 정복할 수 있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논리게임 문제. 이게 8문제, 한 10문제 정도 나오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결국 제가 모의고사도 내다보면 여기서 승패가 갈리더라고요. 떨어지는 친구들은 문제를 음미하고 있어요. 뭐 2층에 누가 있고 3층에 누가 있고 5층에 누가 있고, 그러면 그 시간에 절대 못 풀어. 문제를 독해하면서 추리는 눈으로 푸는 게 아니야. 손으로 푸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 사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도는 삼성뿐만이 아니라 한수원도 나와. 다른 기업들이 제일 많이 나와요. 현대도 나왔고요. 그러니까 전개도는 전개도를 하나 보여주고 다른 입체를 찾아라. 제일 어려운 건 전개도만 5개 보여주는 거. 현대자동차는 또 이 전개도 두산도 그렇고 막 또 회전시켜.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전개도의 개념을 꼭 좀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 4개의 조각을 활용해 가지고 이 직사각형을 만든대요. 그런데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불필요한 도형을 찾으라는 거야. 이건 아주 쉬워. 절대 이걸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 되게 헷갈려. 이건 뭐야? 짝짓기라고. 짝짓기. 저 봐봐.